연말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올 한 해 마음이 자꾸 무거워졌던 순간들이 있었나요? 가끔은 누군가와의 관계 때문에 숨이 막히는 느낌이 들 때가 있죠. 우리가 감당하기 힘든 관계들은 어떻게 마무리할 수 있을까요? 먼저 솔직하게 인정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이 사람과의 관계가 나를 지치게 한다는 사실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세요. 부정하거나 회피하면 마음속 부담은 계속 쌓이기만 합니다. 때로는 나는 괜찮아 라고 스스로를 속이지만 그 안에는 미처 풀지 못한 긴장과 불편함이 쌓여 있습니다. 그 감정을 인정하는 순간 변화의 첫걸음을 뗄 수 있습니다. 그 다음은 거리 두기입니다. 마음을 지키기 위해 필요한 만큼 거리를 두는 것이 중요합니다. 물리적 거리든 마음의 거리든 괜찮습니다. 잠시 연락을 줄이거나 만나는 횟수를 조정하는 것만으로도 충분합니다. 이 과정에서 죄책감을 느낄 수도 있지만 이것은 결코 이기적인 선택이 아닙니다. 오히려 자신을 보호하고 건강한 관계를 위해 필요한 과정입니다. 그리고 힘들었던 관계 속에서도 배움과 감사의 눈을 가져보세요. 왜 이 관계에서 나는 이렇게 힘들었을까? 나는 무엇을 느꼈고 무엇을 배웠을까? 돌아보면 스스로 성장한 부분이 분명히 있습니다. 때로는 누군가와의 갈등이 나를 더 단단하게 만들어 주기도 하고 마음을 다스리는 법, 용서하는 법, 나를 지키는 법을 배우게 합니다. 관계의 끝은 반드시 미움이나 다툼으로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그저 마음을 지키고 경험에서 배움을 얻는 자연스러운 과정일 뿐입니다. 마지막으로 자신에게 허락을 주세요. 더 이상 나를 지치게 하지 않겠다고 스스로 선언하세요. 이 선언은 자유와 평화를 가져오며 남은 십이월과 다가올 새해를 새로운 마음으로 맞이하게 해줍니다. 관계의 선을 긋는 것은 결코 나쁜 것이 아니며 오히려 나 자신을 존중하는 아주 중요한 선택입니다. 올해가 끝나기 전에 마음을 소모하게 했던 관계를 정리하고 남은 시간은 나 자신에게 집중하세요. 여러분, 한 해 동안 정말 수고 많으셨습니다. 남은 십이월 마음 편하게 조금 더 행복하게 보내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새해에는 나를 지치게 하지 않는 건강한 관계 속에서 조금 더 자유롭고 평화로운 시간을 만들어 가시길 바랍니다.